Big kiss for you.
뭐, 뭐 연애 얘기 막 이런 거 하니까 남자애들 술 마시면 뭐 그런 얘기 하잖아. 그런 얘기 하다가 뭐 연애 얘기 하다가 노돌리가 그때 한 말, 실제로 한 말. 야, 나는 꼭 그렇게 연애를 해야 되나 싶어. 응? 지금 이렇게 봐봐. 얼마나 좋아. 어, 집 사고 내가 내 돈 모아서 내가 자유롭게 쓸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아. 난 이렇게 살 거야. 난 지금 이게 정말 만족하고 내 삶이 정말 나는 만족하게 살고 있어. 여자 얘기하지 마. 난 여자 안 만날 거라고. 실제로 한 말. 와. 한 달 만에. 그리고 왁구청한테만 말하는 건 뭐야? 어? 왁구청이 네 아버지야? <laughs> 어, 겜스터에 말할 거면 다 알려주던가. 왁구청한테만 왜 말해? 뭐 허, 장인어른이야? <laughs> 허락 받는 거야?
여기 되게 만만하게 보고 온 거.
야,
얘들아, 너희는 냄새, 아!
휴지 젖은 거 보여?
너희는 안 보이잖아. 너희는 안 보이잖아, 니들은.
<clears throat> 야, 그래서 창규 여태까지 했던 여장 중에 제일 예쁘다. 어, 창규 여태까지 <laughs> 한 여장 중에 제일 괜찮은데? 덜 역, 덜 역겨워. 노돌리랑 같이 있으면은 근데 재미는 있어요. 그 노돌리의 머리를 이렇게 만지고 있으면은 지루하지가 않아. 어, 지루하지가 않아. 계속 이렇게 쪼물쪼물 그 액체괴물 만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계속 쪼물거리게 돼. 중독성이 오죠. 손을 뗄 수가 없어. 계속 그냥 옆에만 있으면은 이렇게 쪼물쪼물쪼물쪼물쪼물. 어, 너무 재밌어. 그 중독성에 헤어나올 수 없어. 그 매력에 빠지신 것 같다고요? 아니, <laughs> 미친. 일반인 분이랑 만나가지고 아, 막 썸 타는데 일반인 분이 노돌리 머리, 아 너무 좋다, 아 너무 좋아, 막 이러기 <laughs> 이러겠냐? 머리 화나. <laughs> 합격. 머리 화나. <laughs> 머리 화나 미친. <laughs> 머리 화나. 야, 매력아, 노돌리 머리, 머리 화나래. 헤이! 허! 허! 헤이!
매력아, 이분들 초청 안 되냐? 이분들이랑 콜라보 좀 해봐라. 내가 가서 공짜로 일해줄게. 어? 내가 공짜로 커피 타줄게. 가서 아유 아유 오셨습니까? 이게 드세요. 막 이렇게 막 옮기고 다닐게. 나 짐 다 나를게. 빨리 좀 유명해져라, 매력아. 어? 제이와이피보다 유명해지란 말이야! 아! 그래야 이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거야. 직원이라면서 어? 다 부르란 말이야. 일할게 티 안 내고. 이제 좀 아는, 이제, 아, 이게 막 로복님 방송이 아니구나.
살면서 한 번쯤은 해보고 싶었어.
아, 야호님 감사합니다. 살면서 뭐 여러 번 하셔도 기분이 좋아요? 도네가? 주는 사람도 좋고 받는 사람도 좋고. 게임 끼니까 캠 싱크가 더 밀리는 것 같아?
모험가들이 부쩍 많아졌어.
아, 이거 어떡하냐, 불편해서. 아, 이거 캠이 싱크가 밀리면 여러분이 불편해서 어떡합니까? 안 되잖아요. 그죠? 캠을 꺼야겠다. 캠을 끄면 안 불편할 거 아니야. 그지? 싱크가 밀리지가 않잖아. 근데 캠이 이게 왜 밀리는지 나도 모르겠는데, 이게 그 유캠을 쓰니까 밀리더라고. 근데 이제 유캠을 내가 이게 무료 사용, 어, 뭐야? 뭐야? 돌아와라. 그렇지. 야! 이거, 이거, 웃는 거 봐, 웃는 거, 어? 야! 예지! 예지! 이게 프로다.
사촌 언니,
뭐야?
아프리카 자체는 무한도전으로 알았는데 사촌 언니가 로복님의 방송을 보고 그때 한창 로복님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게임 막 이런 거 하실 때였거든요. 그래서 언니가, 사촌 언니가 그 세각의 영상을 봤나봐.
누구시?
너무 재밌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한테 야, 너 로복 아니야? 이러는 거야. 그게 뭐야? 했는데 아프리카 방송에 로복이라고 쳐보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궁금해서 검색을 해봤어. 검색을 해봤는데 I Wanna Be the Guy 시리즈가 그 아프리카 방송국에 녹화 영상으로 몇 개가 있었어.
템템님이야?
궁금해서 봤지. 봤는데 졸라 웃긴 거야. 그 막, 막 되게 말도 안 되게 죽는 상황이 웃기고 막 그냥 너무 웃긴 거예요. 그냥 게임하고 있는 걸 보는데 웃긴 거야. 그래서 어, 재밌다 하고 로복님의 방송을 봤어.
허허허. 허허허허. 저런 때가 있었지 또. 음. 제가 템템님을 작년에 그 트위치 파티가 있을 무렵에 한번 뵀는데, 그래서 템템님이 이렇게 나한테, 나 가만히 있었거든. 그냥 앉아서 치킨 먹고 있었는데 쫄래쫄래 오셔가지고, 저는 탬탬버린이라고 합니다. 이러, 이, 갑자기 이렇게 템템님의 인터넷 방송 입문을 제가 만들어 드렸네요. 로뽕에 찬다! 지려 불었다. 야래 야래 야래. 이거 참, 이거 참 보쿠와 정말 멋진 남자였는걸? 그저께 나온 팬시? 저는 트와이스 별로 안 좋아해요. 전 그런 약간 아이돌도 그런 약간 파릇파릇한 느낌은 별로 안 좋아하고, <clears throat> 일단 무대에서 이게 장악력 그, 그게, 그게 좋아. 일단 카리스마. 그래서 내가 유정이를 좋아했었고 지금은 예지를 좋아하죠. 다 이게 다르잖아. 아우라가 다르다고 무대에서. 근데 그 무대 밖에선 또 다 그, 어? 그 갯모에 그게 진리다. 마마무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왜냐면 마마무는 그 카리스마와 그게 있는데 그분들은 원래 그런, 그러신 것 같아. 어, 원래 그런 캐릭터야. 당당하고 뭔가 정말 멋있는. 근데 갯모애가 없어. 갯모애가 있어야 된다고.